개묘? 개묘, 뭔 능력, 개묘, 개묘. 명왕 레일리? 눈콩, 눈콩? 굽네 치킨 줘? 뒤졌어. 굽네 치킨 뒤졌어. 니네 치킨 짱이다. 이게 뭐야? 아지트인가? 뭐야? 아, 이거 목둔인가? 아, 이 사람 목둔이었지, 참, 능력. 이거 이샘 목둔이었지. 아, 이게 목둔 능력이구나. 와, 조로 목둔, 씨. 나는 아주 그냥 찌끄레기잖아. 저 사람들 상대로. 아, 망했네. 그래. 난 약한 사람들만 잡자. 강한 사람들은 좀 가만히 냅두고, 약한 사람들만, 찌질해 보이는 사람들만 잡자. <clears throat> 준비 시간 이제 슬슬 다 끝나갑니다. 5분 이제 다 됐고요. 준비 시간이, 광물 캐는 시간. 하나만, 하나만. 뭐야? 죽순 가지고 있는 거 인챈트 테이블 있는 거 아니야, 저거? 인챈트 테이블 있는 거 같은데. <clears throat> 이퀄? 이퀄님한테 한번 전화해볼까? 저 좀비족. 여보세요? <clears throat> 이퀄님, 혹시 인챈트 테이블 있어요? Enchant table? Enchant table. 아, 지금 마이크 안 돼요? 오케이. 인챈트 테이블 있으세요? 아, 진짜요? 저 빌려주시면 안 돼요. 제가 인챈트 공짜로 해드릴게. 저 레벨 150 있거든요, 지금. 인챈트 공짜로 해드릴게요. 어디야, 어디야? 어딘데, 어딘데? 어? 팀이 있어요? 팀이 있어요?
아, 팀이 있어요? 그냥 그 팀이 있어도 인챈트 테이블만 내가 다 해주고 갈게. 그 팀원도 인챈트 테이블 내가 질러주고 갈게. 책도 있어요, 책? 책 있어요, 책? 아, 인챈트 테이블만? 아, 150짜리 못 쓰네. 아. 그러면은 저 인챈트만 하고 가면 안 될까요? 하하하하하. 아, 어디 계세요? 냄주로 혹시 와주실 수, 하하하. 아, 냄주 처음에, 냄주로 와주실 수. 아, 지금은 안 될라나? 아, 그럼 지금 애매하니까 냄주 치지 말죠. 10시 5분까지는 뭘 해봤는데, 아까는 했어요. 지금 저, 이게 어디지? 좌표, 마이너스 1766이요? X가? 아, 왜 이렇게 멀리 갔어? 이거, 여기, X100, Z50으로 오세요. 여기가 냄주 주변이거든요? 아, 안 해, 안 해, 안 해! 에이! 야, 이 좀비족아! 안 해, 안 해. 인챈트 안 해. 아이, 좀비족 저거. 좀비로 얼마나 잘하나 보자, 저거. 아, 참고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, 제가 이 눈꽃형 시청자 참여한 거에는, 죽으면은 바로 그냥 녹화 잘라버리겠습니다, 여러분. 도중에 어이없게 뭔가 화면이 끊긴 것 같다. 그거, 영상 끊긴 거 아니고요. 바로 죽어서 빡종한 겁니다. 여러분 잘 양해 부탁드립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죽으면은 바로, 바로 그냥 나갈 거예요, 게임. 잠깐만, 브금 정리 좀 해볼까? 잠시 브금 좀 정리하겠습니다. 신나게 잡으려면. 됐다. 됐다, 됐다. 잠깐만, 이거 피라미드 같은 거 찾을 수 있나? 피라미드에 다이아 혹시 뭐야? 뭐야? 어? 어? 근데 무슨 이상한 환상을 봤나, 이거? 어? 저 사람 누구지? 10시 15분부터 킬타임? 저 사람 누구야? 개뮤? 개뮤? 아, 개뮤 저거 조합이 안, 저거 좀 그래. 저거 조합이 좀 그래. 저쪽 조합은 내 끼 조합이 아니야.
3분 남았습니다. 3분 남았습니다. 3분 남았습니다. 3분 뒤에 멋있게 해보죠. 여기 30명이나 있다는 게 말이 안 된다. 제가 적어도 그래도 10등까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찌질하게 도망다니면서 하는 거 아니고요. 네. 중간에 애들 거 뺏어먹고 그러면서 템 있고 그러면서 10등까지는 가보겠습니다. 10등. 할 수 있어요. 조로만 피하면 할 수 있어요. 조로도 데미지가 센 거지 방어력이 센 건 아니니까 조로 그냥 같이 다굴하면은 이길 수 있거든요. 뭐야, 피라미드다. 진짜 피라미드다. 아, 근데 누가 발견한 것 같은데 저거 100%? 저 옆에 저 기둥이 있다는 거는 누가 발견을 이미 한 거야. 여기 엔더맨이라도 있으면 좋겠다. 엔더맨 잡아먹게. 발견을 한 거지만 인간의 호기심이라는 게 역시. 아, 2분 남았다. 2분 남았다. 자, 남의 거 얼마나 잘 먹고 째냐 이 컨트롤로 제가 한번 이겨보겠습니다. 2분 남았습니다. 2분 남았습니다. 2분 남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비숍? 비숍 저거 버프 주는 거 아니야, 버프? 저 사람 혼자 있는 거 같은데? 이 사람 누구지? 다은? 다은 뭐야? 어디로든 문. 아, 어디로든 문. 잠깐만, 템이 없다, 너? 잠깐만. 14분. 잠깐만, 너 템이 없다? 일로 와봐. 허허, 도망을 가시겠다. 템이 없구나. 일로와, 일로와. 아, 왜, 팀. 설마 여기서 어디로든 문 써서 가는 거 아니야?
랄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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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잠시 퀴 타임 시작됩니다. 자, 준비합니다. 오케이! 킬 타임 시작된다. 아니, 아직이다. 진짜 이거 어디로든 문 써가지고 다른 데로 TP 되면 진짜 멘붕할 듯.
랄랄랄랄랄랄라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일단 내 톡 쳐볼까, 이거? 톡? <laughs> 어디 가세요? 일로 오세요. 톡? 얘 봐봐, 이거 봐봐. 템 내놔. 템 내놔. 어쭈, 나를 쳐. 템 내놓으라니까 나를 치고 도망을 갔다. 일로와! 하하하하하하. 일로와! 뭐야, 그 금조각 뭐야? 어디로든 무슬라고 그러지? 어디, 뭐해? 뭐, 어디로든 문 능력 썼대. 뭐야, 너 어디로 갔어? 아, 여기로 지정하고 여기로 나오는 거구나. 맞지? 지정한 곳으로 TP 되는 거구나. 뭐야, 렉 걸렸다. 어, 뭐야? 어, 뭐야? 안 돼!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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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일단 도망가, 일단 도망가. 오휴, 나를 쫓아와? 오케이, 킬 타임 시작합니다. 킬 타임 시작합니다. 약해 빠진 놈들만 내가 잡겠다. 밑에 올라가서 몰래 있다가 톡! 아, 까비, 아. 맞췄는데. 한 방에 안 떨어지네. 킬 타임 시작합니다. 먹잇감을 노리자. 너의 능력은 무엇이냐? 오, 뭐야, 벌써 죽였나? 오, 뭐야? 누구 떨어져 죽었고 막 그래. 우와, 우와, 우와. 일로와, 일로와. 어디로든 문 일로와. 안녕, 어디로든 문. 알고 있었어, 이미. 절로 갔으니까 어디로든 문 따라갑니다. 아까 어디로든 문 여기였지. 계속 그런 식으로 버티시겠다. 너 여기 있는 거 다 알아. 여기서 능력 썼지? 내가 그래서 여기를 알고 있지. 여기서 썼다는 걸.
뭐라는 거야, 뭐라는 거야. 우와! 우와! 1kill 0 death다. 좋았어. 자, 현재 남아있는 사람 25명. 어디에 있을까, 사람들. 근데 사람들 보니까 대부분 다 동맹이라서, 대부분 다 동맹이라 가지고 두 명이라서 나 혼자 다니는 게 좀 위험하긴 한데. 아, 어디 템 좋은 애들 없나 이거? 템 좋은 사람들 거 먹어야 되는데. 어? 잠깐만. 나이스! 나이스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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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누가 여기다 이걸 버리고 왔어! 제발. 아, 대구성, 아, 대구성. 템 하나 더 만들어. 칼 하나 더 만들고, 날카로운 거 뽑아. 아! 이건 좀 아닌데. 괜찮아, 이거라도 어디야, 이거라도 어디야. 여기 목둔 썼어. 누가 목둔 썼어. 어, 뭐야. 여기 아무도 없네, 여기? 다들 어디 있냐? 나와라. 비록 보호 1이지만.
나와라, 이 자식들아. 냄새 왔는데 아무도 없는 거냐? 아, 이런 겁쟁이 녀석들. 오. 잠깐만, 지금 나 이제 슬슬 한 20명대로 줄어든 것 같은데? 30명에서? 그래서 화살 먹어주고. 저기 사람 2명인데? 야, 저거 솔직히 전쟁할 때 저렇게 싸우면 안 돼. 저거 어떻게 올라가, 저거. 너무했다. 전쟁할 때 저렇게 싸우면 안 되지. 밖에 돌아다니는 친구들 없나? 이거 내가 너무 평화롭잖아. 이거 밑에가 더 평화로운 거 아니야, 이거? 음? 평화로운 하루? 평화로운 하루? 이 사람들 어디 갔어, 이거? 저기도 하나 뭔가 있는 것 같은데, 저기 벙커에. 저 위에 인챈트 테이블 뭐야, 저거? 누구야? 너 닉네임 뭐니? 원석? 원석 뭐야? 원석이가, 뭐야? 나 잡으러 왔어, 나 잡으러 왔어. 렉 때문에, 렉 때문에, 렉 때문에, 렉 때문에. 선빵 맞으면 안 돼. 뭐야, 왜 날아, 이 사람 뭐야, 왜 날아, 이거! 플라이 아니야, 플라이! 이 사람 왜 날아 했더니 플라이였구만, 이거. 오. 떨어뜨리기, 떨어뜨리기. 이야!
아! 아니! 여기서 죽을 수 없어! 안 돼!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.